5장 29절 말씀 같이 함께 찾으셨으면 손 들어주세요. 찾으셨으면 손 들어주세요. 네, 다 찾으셨군요. 5장 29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새해가 밝았지요. 한참 지나기는 했는데 새해가 되면 이런저런 다짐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다짐들을 하셨어요? 모 기관에 따르면 우리는 새해 다짐한 것들을 거의 90%는 잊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간다라고 합니다. 올해 이제 신축년이라고 하죠. 소의 해, 그것도 백색 소의 해. 이 신자가 이제 하얀색을 상징한다네요. 그래서 백색 소의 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사도 참 독특해요. 저는 그 인사를 처음 우리 신년 예배 때, 지난 주일날 신년 예배 때 우리 백동훈 집사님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백동훈 집사님 마지막에 뭐라고 인사하셨는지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코로나 물러가소 이렇게 <laughs> 인사하셨어요. 물러가소. 네. 요즘에 핫한 인사 중에 하나더군요. 인터넷에 보니까 요즘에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SNS에 재밌는 인사들이 많이 회자되는 것 같아요. 우리 방 권사님도 저한테 재밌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안 웃긴데 웃으려고 애를 썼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요. 뭐 힘내소 뭐 이런 거, 힘내소 한번 해보세요. 힘내소. 그리고 할 수 있소. 아, 이거 굉장히 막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괜찮소. 이러면 어때요? 저러면 어때요? 괜찮소. 아, 이것도 좋습니다. 웃어보소. 혹시 가족과 같이 있으시면 웃어보소. 아무도 안 웃으시는 거 보니까 혼자 계시는 것 같긴 한데, 네. 올해 웃을 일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소의 해이기 때문에 참 특별한 의미들을 이 해 우리들이 좀 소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특별하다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도 우연히 발견했는데 이 소가 상징하는 것이 굉장히 특별하더라고요. 이 소가 어떤 걸 상징하느냐 하면 여유와 평화를 상징하다는 거예요. 자, 무엇이 떠오르는지 아세요?
우리 교회는 핵심 가치가 여유와 평안인데 놀랍게도 소가 담고 있는 이미지가 여유와 평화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소라고 하는 짐승은 인간의 삶과 가장 친밀하게 그렇게 친근하게 살아가는 존재이죠. 소가 없었다면 아마 농기계의 발전도 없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아마 아직도 사람들은 삽질하면서 그렇게 노동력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 소 자체도 여유와 평안을 담고 있긴 하지만 묵묵하게 우직하게 사람을 대신해서 일해주는 그 모습, 그것 때문에 어쩌면 사람이 여유와 평화를 누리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성경 속에서도 이 소라고 하는 이미지가 이제 극과 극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번제, 화목제 제물로 수소가, 송아지가 그렇게 드려지죠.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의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고 나서 봉헌식을 할 때 22,000마리의 소가 그렇게 제물로 드려졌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반면에 극 어디예요? 극은 우상숭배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바로 솔로몬 정권 이후에 그렇게 남북이 갈라져서 북왕국의 주 우상이 바로 이 송아지가 되어지죠. 아시는 것처럼 광야에서 또 그렇게 송아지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낸 하나님이다라고 해서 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에 가신 분들 경험이 있으시다면 뉴욕에 가면 월가에 이렇게 송아지가 이렇게 딱 서 있기도 하죠. 번영과 돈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극과 극이 소가 담고 있는 이미지들인데, 저는 앞으로 4주 동안에 목사님이 4주 동안에 저보고 하라고 <laughs> 오다를 주셨기 때문에 4주 동안에 여러분과 무엇을 나눌까 하다가 야, 이게 좋겠다. 그래서 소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소처럼 걷기라고 하는 주제로 나누려고 해요. 소처럼 걷기. 제가 네 가지 주제를 잡아봤는데 우직하게, 그리고 온순하게, 그 다음에 되새기며, 그리고 남김없이, 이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한 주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유와 평화를 상징하는 이 소에 대한 첫 번째 이미지는 우직하게입니다. 우직하게. 좀 요즘 트렌드로 바꾸자면 우직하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우직하소 이렇게 한번 말해 보실까요? 우직하소. 혼자 계셔서 굉장히 낯설긴 할 텐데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직하소. 우직이라고 하는 것, 사실 사전을 찾아보면 어리석고 고지식하여 고집이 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가 우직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소 성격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황소, 고집, 이렇게 우리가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고지식하다, 고집스럽다라고 하는 이 이미지는 굉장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물론 부정적으로 사용하면 언어라는 것은 부정적으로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측면을 보면 또 반대의 긍정적 이미지도 있는 것을 보죠. 무슨 말이냐? 고지식하다, 고집스럽다, 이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장인이라고 하는 것, 어떤 한 일에 매진을 한 장인이라고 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전문인들이죠. 그 전문인들이 어떻게 전문인들이 되었냐 하면 이 고집스러움 때문에 전문인이 된 것이죠. 오직 한 가지의 길을 가는 그런 고지식함, 이 고집스러움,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이 장인의 자리에 그렇게 오르게 만든 것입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는 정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처럼 우직하게라고 하는 점은 한 가지만 완전히 몰입하는 그런 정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에는 이 우직한 사람들이 곳곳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 히브리서 묵상을 또 했었지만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쭉 거론되고 있는데 대부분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고집스러운 사람들인 것을 보죠. 우직한 사람들인 것을 봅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여러분과 노아라고 하는 사람의 고집스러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일에 우직했을까요? 또 어떤 일에 고지식했을까요? 또 어떤 일에 고집스러웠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지 않은 6장에 있는 말씀을 12절부터 17절까지를 좀 살펴볼 건데 자막이 준비되어 있을 텐데 혹시 좀 작아서 불편하신 분들은 성경을 이렇게 한 장 넘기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어요. 창세기 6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인데요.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있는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과 땅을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밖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맡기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일이죠? 방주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쉽게 이제 이 시대의 정신으로 이 일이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 시대에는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비가 온 적이 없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창세기 1장에 보면 밑에서부터 습기가 올라와서 다시 내려가는 이 상호작용이 있었던 시대이죠. 배가 본 적이 없는, 그리고 사실 노아가 만든 방주는 배가 아닙니다. 쉽이 아니에요. 앞으로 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출애굽기의 갈대상자와 똑같은 말로 써져 있어요. 테베라 그래서 똑같은 말로 써 있습니다. 상자예요, 그냥 모양 자체가. 그래서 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사진은 다 거짓말, 다 상상도. 원래는 사각형 박스입니다. 그냥 물에만 둥 뜨면 되는 그런 구조적으로 되어 있는 방주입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을 보시면 이 방주를 짓는 일에 대하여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같이 한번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을 자막을 좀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않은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자, 뭐라 그랬어요? 아직 보지 않은 일이래요. 비도 본 적이 없어요. 자, 그리고 배도 어쩌면 본 적이 없을 수 있어요. 문명상. 자, 그런데 뭐라 그래요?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보지 못했어요. 경험하지 못했어요. 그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한 것이죠. 그것을 히브리서는 믿음의 행동이다, 믿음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방주 짓는 일에, 경험하지 않은 그 일에 그의 인생의 모든 시간을 거기에 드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 부름이 바로 노아의 우직함입니다. 노아의 우직함. 그런 노아에 대한 평가는 어떠냐? 우리 창세기 다시 앞으로 가셔서 22절 말씀을 보시면, 6장 22절 말씀을 보시면 자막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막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나님의 평가예요. 내 말대로 다 따랐어 라고 그렇게 인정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다시 우리 11장 히브리서 7절에 보시면 믿음을 따르는 이라고 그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믿음을 따르는 이다. 더불어서 뭐라 그래요? 의의 상속자가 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노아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가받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의 우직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직함. 세 가지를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정리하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노아처럼 어떻게 우직해질 수 있는가? 그것은 첫 번째로는 상황에 고지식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에 대하여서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모든 형편들을 다 포함하는 말이죠. 대표적으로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좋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아주 나쁠 수도 있어요. 극과 극의 상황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죠. 되도록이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극과 극이 아니라 평탄한 삶이 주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극과 극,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 있는 그 상황 속에 서 있을 때 그 상황에 끌려다니면 그게 우직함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소를 생각해 보세요. 소가 상징하는 것이 우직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소는 자기의 주장대로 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뒤에서 이끄는 대로 우직하게 앞만 보고 가는 존재예요. 뒤에서 뭐라 그래요? 오조조조조조 이렇게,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어느 동네 가니까 오조조조 이렇게 <laughs> 뒤에서 이렇게 하면서 몰더라고요. 어쨌든 뒤에서 그렇게 이끄는 대로 앞만 보고 가는 거죠. 좌하면 좌하는 거고 우하면 우하는 존재가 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희일비하면 안 되는 거죠. 일희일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목적지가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하느냐? 우리 마태복음 24장 38절과 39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의 시대 사람들이 어땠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죠. 해석이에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지금 예수님께서 노아 시대를 해설을 해주세요. 노아 시대 사람들이 어땠었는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특징이 뭐라 그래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게 나빠요? 나빠요. 오직 그것에만 몰두하면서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는 인생, 하나님 없는 인생으로 그렇게 점철되어져서 희노애락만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 거죠. 그런데 누구는 거기에 반응 안 해요. 노아는 거기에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일희일비가 없는 거죠. 상상해 보세요. 열심히 배를 만들어 가고 있는 노아의 눈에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이 대다수인 거예요. 노아의 가족 외에는 다 그 모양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쾌락을 따라 살고 있는 거예요. 마음껏 인생은 노세노세 즐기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눈에 안 들어왔을까요? 그 시대 사람들의 특징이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고생하면서 땀 흘리며 그렇게 자기는 살고 있는 거죠. 유일하게 자기만. 그렇게 놀면서 살아가는 인생 얼마나 멋져요. 근데 그게 그에게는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 여러분, 이게 눈에 들어오지 않아야 해요. 성도의 우직함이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지 그것이 중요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쩌면 노아의 눈에 볼 때 나보다 잘된 사람이 눈에 허다할 거예요. 반면에 내 인생은 정말 왜 이렇게 막혀있나? 나는 이게 뭔가? 그런 생각이 있을 법도 해요. 그런데 노아는 그런 생각이 없는 거죠. 주변 사람이 어떻게 하고 살든, 어떻게 즐기고 살든, 어떻게 성공을 했든, 나는 어떻게 바닥에 떨어졌든, 어떻게 이 지루한 일상을 배를 만들며 살아가든 우직하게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2021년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우직함으로 걸어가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잘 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오히려 잘 되는 사람도 있어요. 영업이 너무너무 잘 되고 어떤 회사는 작년에 1분기에 벌써 연말까지 매출이 다 끝났다는 거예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잘 되는 집이 있네 이럴 때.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망해도 너무너무 망해버린 사람이 있어요. 참 참혹할 정도로 망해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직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며 우직해야 합니다. 그 우직함으로 믿음의 길을 들어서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우직할 수 있느냐? 두 번째는 사람들의 판단에 고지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판단에. 노아가 그렇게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주변 사람들도 봤을 거예요. 곱게 봤을까요? 그 모습이 이뻐 보였을까요? 야, 잘하고 있어 너. 아, 노아 잘해, 멋진데? 이랬을까요? 아니에요. 이런저런 판단하는 말이 분명히 난무했을 것입니다. 야, 배를 만들어? 배가 어떻게 생겼는데? 이게 뭐야? 제정신이야? 너 꼭 이렇게 살아야 돼? 수없이 비난하는 말들. 야, 다 그렇게 안 사는데 왜 너만 그렇게 유독 유별나냐? 노아도 사람이에요. 그 소리가 귀에 들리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귀에 들렸을 것입니다. 그런 소리를 들으면 손에 들고 있던 망치도 던지게 되는 것이 인간이죠. 그런데 노아는 노아를 향한 그 모든 판단을 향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대신 무엇에 집중하는가? 내게 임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아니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명령에 어떤 말이 자신에게 들려온다 할지라도 그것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을 보죠. 다시 한번 11장 7절을 띄워주시면 그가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아. 이것 딱 하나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이미 확인했어요. 그 경고하심이 무엇인지, 세상이 어땠는지, 그리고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이는지, 그거 하나 붙들고 그는 신실하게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오늘 보니까 뭐라 그래요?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다라고 말합니다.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다. 일희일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는 세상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에게 들려오는 모든 말을 다 걸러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말이 들려와도 그는 귀를 닫는 거죠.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든 돌았다고 하든 왜 그렇게 궁상맞게 사냐고 하든 그 어떤 말이 들린다 할지라도, 아니면 같이 놀자고 하든 그는 다 귀를 닫는 거죠. 소가 귀를 닫는 속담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쇠귀에 경읽기라고 그래요. <laughs> 쇠귀에 경읽기. 이게 우리에게 필요해요. 쇠귀에 경읽기. 아무리 지들이 떠들어봐라. 나는 안 들어, 안 들리거든, 안 들리거든. 여기에서 신자가 필요한 속담이 쇠귀에 경읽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고지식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좀 그런 말 좀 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왜 그렇고 사니? 왜 너는 이렇게 유별나니? 니네는 왜 이렇게 자꾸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 당연하게 들어야 될 말이에요. 2021년에도 그 말을 당연하게 듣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판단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우직하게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끔 소가 판단하는 경우가 있어요. 막 지멋대로 가는 거죠. 이거 뭐라고 그러냐? 광소. <laughs> 미친 소죠, 미친 소. 요즘에 김남도 교수가 2021년 그 트렌드 코리아에서 카우보이 히어로라고 하는 이 그 영어 name을 따가지고 미친 소를 길들여야 된다. 그 위에 올라타야 된다. 굉장히 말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 위에 올라타는 정도의 미친 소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귀를 닫아야 됩니다. 우리는 약속이 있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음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음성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직한 성도들이죠. 세 번째는 어떻게 우직했는가? 할 일에 고지식해야 합니다. 뭐에 고지식하라고요? 할 일에 고지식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상황 그리고 판단, 이것을 넘어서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에 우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방주를 만들라라고 하는 첫째 명령 이후에 실제 홍수가 일어나기까지의 시간이 얼마인지는 모릅니다. 어떤 학자들은 120년이었다. 그리고 어떤 학자들은 120년 동안 배를 지었다. 뭐 지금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120년 동안 배를 지었다고 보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유보하는 시간이 120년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실제로 홍수가 되기까지의 시간은 분명히 120년은 맞는 거죠. 자, 그동안 그가 뭐 했어요? 자기의 일을 우직하게 감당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요? 어느 기간 동안은 배를 짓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성경은 그가 어떻게 살았다고 말하느냐? 베드로 후서 2장 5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우리 작년에 묵상했죠? 2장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이거 보세요. 뭐 했다 그래요? 오직 의를 전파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전파하는 그 일에 일평생을, 남은 홍수가 내릴 때까지의 삶을 그렇게 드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할 일에 고지식한 것입니다. 사실 코로나가 언제 끝나냐가 성도의 관심거리가 아닙니다. 언제든 끝날 거예요, 코로나는. 근데 어떻게 끝나느냐가 중요해요. 우리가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시즌이 열리기 때문인 것이죠. 그 코로나가 끝나는 시점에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교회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개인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걸 믿는다면 그래서 지금 내 할 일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던 일에 집중하셔야 돼요. 해야 할 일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아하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행복한 인생을 꿈꾸는 것이 성도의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게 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더 정신없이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더 정신없이 뛰고 더 치열하게 살아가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야 상황과 판단에 우리의 눈과 귀가 가려집니다. 그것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살 때 노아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일이 완성되어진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이막의 시즌을 우리 하나님께서 활짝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2021년 그렇게 내게 주어진 삶을 묵직하게 그렇게 우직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이라는 찬양 아시죠? 같이 함께 이 노래 부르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